네, 저는 작년 2020년에 외국어대학교 프랑스학부를 졸업하고 현재는 런던 예술대학교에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고 있는 학생입니다. 우선 외대는 아무래도 예술대학이 없다 보니 저는 우선 프랑스로 1년간, 그러니까 두 학기간 파리로 교환학생을 가게 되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어떻게든 현지에서 인턴을 6개월간 경험하고 귀국을 하고 싶어서 인턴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알아봤는데, 사실 프랑스는 한국과는 달리 인턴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프랑스 학교에 소속되어 있는 학생이어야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약간 인턴을 직업 경력으로 일 그런 커리어 경력으로 본다면 프랑스에서는 아무래도 인턴 경험을 학기 수업의 연장선상으로 보는, 학교가 만약에 3년제다 이러면 한 학기는 수업을 하고 한 학기는 실무 인턴을 하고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 경우가 많아서, 그래서 이제 학교 학생이어야만 프랑스에서 인턴을 할 수 있는데, 그래서 저는 사실 직무를 가리지 않고 어떻게든 그냥 여기 현지에서 인턴을 경험해보고 그것 자체로 의미가 있으니까 일을 크게 가리지 않고 해보자는 생각이었는데, 제가 잘 생각을 해보니까 전부터 좀 관심이 있었던 패션 분야에서 한번 일을 경험해보면 앞으로 내 진로를 결정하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패션 관련 인턴을 하고자 해서 그 다음 패션 관련된 인턴을 하려면 어떻게 할지 생각을 해봤는데, 석사 과정에 온라인 수업을 제공하는 그런 프랑스의 한 학교에 등록을 하게 되었어요. 사실 아직 학사를 졸업하지 않은 상태였기 때문에 어떻게 석사를 시작했는지 조금 의문이 들 수도 있는데, 제가 이제 학교랑 상담을 할 때 한국은 학사가 4년제고 프랑스는 학사가 3년제니까 그게 어떻게 인정이 되어서 석사를 시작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되어서 사실 조금 복잡한 상황이고, 이 제 케이스는 참고만 해주셨으면 좋겠는데, 어쨌든 프랑스 학교의 학생이 되었고 그 온라인 코스는 이제 스타주를 무조건 해야 되는 코스였기 때문에 학교에 등록하자마자 바로 이제 스타주를 알아보는데, 한국에서 잡코리아나 이런 사이트가 있듯이 프랑스에도 인디드나 패션 관련해서는 패션 잡스라는 웹사이트들이 여러 가지가 있어서 그런 곳에서 이제 공고들도 하나하나 직접 다 찾아보고, 또 학교에서도 이제 학생들이 인턴을 필수로 해야 되기 때문에 메일을 주기도 해서 저는 학교에서 보내준 메일 중에 이자벨 마랑 인턴을 구한다는 그런 공고를 봐서 바로 지원을 했고, 다행히 이자벨 마랑 같은 팀에서 이미 일하고 있던 직원분이 그 같은 학교 학생이었기 때문에 아마 이 학교 학생을 믿고 약간 좀 뽑아주신 것 같아서 그렇게 지원을 했고, 디자인 팀은 당연히 패션 디자인 전공을 해야 되는 학생이기 때문에 당연히 디자인 팀은 아니었고, 제가 지원한 그 프로덕션 부서에서 연락이 와서 인터뷰를 봤는데 바로 뭐 다음 주 월요일부터 일할 수 있냐 그래서 인턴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인턴을 뽑히게 된 결정적 요인이 있다기보다는 그렇게 되어서 <laughs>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어느 나라나 마찬가지겠지만 현지에서 일을 하려면 가장 중요한 거는 그 나라의 언어를 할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하는데, 사실 부서마다 조금 차이가 있는 게 디자인 부서 같은 경우에는 프랑스어를 못하고 영어만 할 수 있는 친구들이 되게 많았어요. 근데 제 부서는 저 빼고 모든 동료들이 다 프랑스인이었기 때문에 프랑스어를 유창하게 할 수 있는 게 일단 가장 중요했는데, 사실 무슨 어학 성적을 회사에서 가지고 오라고 한다기보다는 면접으로 딱 대화를 나눠보면 회사에서 알 수 있어서 기본적으로 자기가 딱 생각했을 때 내가 그냥 유창하다 이 정도는 되어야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자격증 같은 게 따로 필요한 건 아닌데 이제 CV를 적을 때 그래도 너무 좀 비어 보이는 것보다는 조금이나마 어디에서 일했던 경력이나 아니면 또 프로덕션 부서 같은 경우는 이제 좀 서류나 이런 막 그런 재고 이런 것도 약간 조금 관리해야 되는 부분이 조금 있어서 마이크로소프트를 잘 다루는 것도 중요해요. 뭐 사실 좀 못하더라도 막상 배워보면은 하다 보면 일을 하다 보면 금방 손에 익고 막 엑셀 엄청나게 어려운 걸 하는 건 아니기 때문에 CV에도 그걸 할 수 있다고 적어두는 게 안전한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네. 프로덕션 팀도 여러 부서로 나뉘는데 일단 이자벨 마랑에서는 옷만 하는 게 아니라 뭐 가방, 신발 이렇게 액세서리까지 다 하는데, 일단 액세서리는 따로 분류되는 팀이 있고, 또 일단 이자벨 마랑에는 그냥 일반 이자벨 마랑 컬렉션 라인이 있고 이자벨 마랑 에투알이라고 세컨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저희 팀 안에서는 그냥 이자벨 마랑 그리고 이자벨 마랑 에투알을 담당하는 사람, 그리고 menswear를 담당하는 사람들이랑 여성복을 담당하는 사람들이랑 또 그리고 가죽 제품 레더 굿즈를 담당하는 사람들이 또 따로 있어요. 그래서 프로덕션 부서 안에서도 팀이 여러 팀으로 나뉘는데, 인턴이 하는 업무를 말씀을 드리자면 제가 가장 많이 했던 업무는 저희 부서에서 퀄리티 컨트롤을 해야 되기 때문에 샘플 같은 거를 그거를 제가 그 이제 줄자로 이제 네크라인 길이나 총장이나 뭐 암홀 길이나 이런 걸 다 재서 저희 회사 시스템에 이렇게 그 measurement를 다 작성을 해놔야 돼요. 그래서 그 업무를 제일 많이 했고, 그 파리 외곽에 이제 창고? 웨어하우스가 있는데 그쪽에 이제 물건들 샘플 같은 거를 뭐 받아오기도 하고 물류 관련해서 그쪽으로 보낼 일이 굉장히 많은데 프랑스 그 파리 건물들이 좀 오래됐다 보니까 엘리베이터가 좀 비좁고 이래서 인턴으로서 옷 무거운 것들 막 10개나 들고 지하에 갖다 보내고 이런 것도 좀 많이 했고, 또 많이 했던 게 이제 엑셀 작업이나 거래처에 이메일 연락하는 것. 그래서 거래처한테 이제 재고 관련한 정보를 묻는다거나 어떤 샘플에 문제가 있다, 이거 좀 더 보내달라 이런 식으로 연락을 하는 것도 되게 많고, 또 한 시즌이 끝나면 사용된 제품들을 원단을 조금씩 샘플을 잘라가지고 이렇게 북을 정리해 놓는데 그 업무도 굉장히 많이 했어요. 이제 한 제품에 쓰이는 다양한 색깔의 원단을 다 종이에다가 정리해놔야 나중에 어떤 게 전에 쓰였는지 볼 수 있으니까. 그래서 그렇게 컬렉션 북을 만드는 것도 정말 많이 했고, 1년에 한 두 번 정도 이제 샘플로 사용되었던 옷을 파는 그런 세일이 있는데 그때 옷에 붙일 그런 택 붙이는 것, 그런 것부터 해서 그 부서에서 하는 모든 다양한 업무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저는 6개월 동안 했어요. 네. 보통 6개월 단위로 많이 뽑는 것 같아요. 사실 입학 당시에는 이런 분야로 나갈 생각보다는 아무래도 제 주 전공이 프랑스어고 그때는 이중 전공으로 정치외교를 하고 있었기 때문에 많은 외대 학생들이 그렇듯 국제기구 쪽에 관심이 많았고, 뭐 유엔 한 3학년이 되고 9학년이 되면서 생각을 해보고 또 이제 국제기구와 관련된 수업도 들어보고 하면서 흥미롭기는 하나 이것을 약간 직업으로 삼고 싶지는 않다는 생각이 들어서, 아무래도 이 외대가 언어가 많은 학교다 보니까 진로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래서 교환학생 때 이제 생각해보면서 아, 전부터 관심은 있었지만 실제로 하기에는 약간 뭔가 나랑은 거리가 있다고 생각이 있어서 선뜻 시도를 하지 못했던 약간 패션 쪽에 파리에서 지내면서 조금 더 생겼고 좀 더 확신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인턴을 하면서 좀 더 확신을 갖고 싶었던 것도 있었고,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전에 미술을 했던 사람도 아니고 뭐 사실 예술과 좀 거리가 있다고 생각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디자인 분야보다는 마케팅이나 매니지먼트 쪽으로 가는 게 좀 더 수월하고 현실성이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래서 이제 학교도 그런 쪽으로 등록한 거였고 프랑스에서 인턴도 그런 쪽으로 하게 된 거였는데, 막상 생각을 해보니까 아 그냥 패션을 하고 싶어서 패션 마케팅, 패션 매니지먼트 하는 것보다는 내가 생각해보니까 나는 되게 뭔가 내 생각을 좀 표현하고 내가 뭔가를 만들고 싶고 그렇게 하고 싶은 사람인데 뭔가 그냥 패션에 관심이 있는데 내가 미술을 한 적은 없으니까 마케팅이나 이런 걸 하자라는 생각이 조금 너무 뭔가 현실과 타협한다는 생각이 들어서 어차피 한 번 사는 인생인데 이왕 할 거면 제대로 하고 싶은 걸 제대로 해보자 해서 그렇게 하게 된 거였습니다. 우선 이자벨 마랑에서 일했던 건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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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작은 맛보기에 불과했고 그쪽에서 한 건 뭐 디자인 일도 아니었고 아 그냥 좀 프랑스 회사가 이렇구나 뭐 그 인턴을 해봤다 이 정도의 경험 맛보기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 이후에 이제 저는 이제 궁극적으로 하고 싶은 게 그런 프로덕션 부서가 아니라 디자인 쪽이기 때문에 일단 디자인을 하려면 디자인을 배워야 하잖아요. 그래서 영국에서 패션 디자인을 공부하고 싶어서 지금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면서 이제 학사 진학을 준비 중입니다. 패션 스쿨 입학에는 물론 학교마다 조금씩 차이는 있겠지만 90 가장 중요한 건 일단 포트폴리오예요. 그래서 영어도 당연히 필요한데 영어는 조금만 공부하면 되는 정도의 수준을 요구하기 때문에 영어 언어 부분에서는 특히나 뭐 외대생분들은 크게 걱정 안 해도 되고 포트폴리오도 물론 학교마다 바라는 그런 스타일이 조금씩 다르긴 한데 일단 영국 기준으로 말씀드리자면 보통 포트폴리오라는 게 일단 크게 나누자면 뭐 이제 무언가를 디자인하려면 그냥 디자인이 뿅 나오는 게 아니라 그거에 대한 과정을 보여주는 걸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멋있는 옷을 만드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그걸 어떻게 그런 디자인에 이르게 됐는지 그런 걸 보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시작을 뭐 어, 디자인에 대한 리서치 그리고 그 다음에 뭐 그걸 그 이후에 뭐 다양한 이제 그런 3D 작업을 한 것을 보여주고 그 다음에 이제 어쨌든 옷을 만들어 보긴 해야 하니까 옷을 이제 만들어 보는데 이 과정을 이제 스케치북에 담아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스케치북에 그렇게 리서치를 한 것부터 뭐 디자인을 그린 것, 그리고 뭐 옷을 만든 것, 그리고 사진을 찍은 것, 뭐 마네킹이나 모델 위에 사진을 찍은 것, 그리고 옷이 나와서 아예 포토슛 한 것까지, 그리고 또 textile 샘플 같은 것도 들어가야 되고, 정말 많은 드로잉과 패션 일러스트레이션, 그리고 뭐 사진 콜라주, 그리고 뭐 그렇게 정말 다양한 게 들어간다고 보셔야 되는데, 하지만 포트폴리오에 대한 것은 학교마다 다르고 다 다르기 때문에 유학원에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우선 영국의 학교 시스템에서 간단하게 설명드리자면 우리나라에서는 그냥 고등학교 졸업 후에 학사가 4년제라면 영국에서는 학사는 3년제이되 그 전에 약간 예비 학부 과정 같은 파운데이션 과정이 있는데 파운데이션 과정이 필수는 아닌데 일부 학교에서는 파운데이션을 해야만 약간 입학이 가능한 그런 학교들이 있어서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는 것도 있고, 또 저 같은 경우는 이전에 미술 쪽을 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좀 기본기가 필요하다고 생각이 되어서 그런 두 가지 이유로 파운데이션 과정을 하는 것인데, 이 학교에서 파운데이션을 하는 이유는 일단 영국에서 예술 분야로는 가장 유명한 학교고, 또 런던 예술대학교가 그냥 한 학교가 아니라 6개의 칼리지로 나눠져 있어서 예술 분야라는 게 굉장히 방대하잖아요. 그래서 사진에 좀 주력을 맞추는 학교도 있고, 파인 아트에 주력을 하는 학교도 있고, 한 학교에도 또 전공이 굉장히 다양해서 되게 큰 6개의 칼리지가 합쳐진 그런 대학인데, 한국 학생분들도 제일 많이 가는 곳이고, 한국에도 많이 알려져 있고, 또 세계적인 순위도 높고, 영국에서도 알아주는 그런 예술대학교이기 때문에 그런 학교로 가게 되었습니다. 제 목표는 일단 아직 저도 학사 입학이 가장 목표이기 때문에 단기적인 목표는 제가 원하는 학교에 들어가는 게 일단 목표고, 장기적인 목표는 그 학교를 잘 졸업해서 영국과 프랑스에서 일을 하고 싶은 생각도 있고, 나중에 어느 정도 일을 하고 정말 경험치가 충분히 쌓였다 싶으면 또 제만의 것을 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습니다. 사실 외국인으로서 유럽에서 일하는 게 정말 어렵기 때문에, 특히나 영국에서 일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사실 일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조차 굉장히 큰 기회이기 때문에 그렇게 브랜드를 한정짓진 않고는 있으나, 우선 만약에 학교를 4년 다니게 되면 1년간은 그 placement year라고 인턴을 해보거나 할 수 있는 그런 기간이 1년 있거든요. 그럼 그때 이제 약간 작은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에서도 일해보고 싶고, 또 이제 프랑스에 있는 그런 큰 하우스에서도 일해보고 싶은 생각이 있어서 약간 그 두 가지를 다 경험해보고 싶어요. 약간 작은 그런 신진 디자이너 브랜드와 그런 큰 그룹 밑에 있는 그런 럭셔리 하우스를 둘 다 경험해보고 싶습니다. 사실 제가 누군가에게 조언을 하기에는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그래도 학교 선배로서 말을 해보자면 고민이 무엇이 되었든 한 가지 생각해야 될 거는 뭔가 이 시기에 하는 결정이 약간 평생을 그러니까 좌지우지할 수도 있고 어차피 한 번 사는 것이기 때문에 해보고 싶은 거는 정말 다 해봐야 한다고 생각을 해서 저도 좀 과감하고 어떻게 보면 무모한 결정을 내리게 된 거였기 때문에 후배분들도 하고 싶은 목표가 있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 계획이 어느 정도 뚜렷하다면 단순히 막연하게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어느 정도 그 이후에 대한 계획과 생각이 있다면 그걸 좀 어떻게 보면 무모하더라도 도전해보는 게 좋다고 생각합니다.